혹시 뭐 현수막 같은 거 가져오셨어요? 장군님! 지금까지는 농약을 칠 때 제때 안 쳐놓으면 불안해서 어디 놀러도 못 갔어요. 그죠? 네. 근데 그게 잘못된 거예요. 농약을 안 쳐도 될 만큼 짱짱하고 튼튼하게 길러놓으면 그냥 맘 놓고 놀러 가도 돼요. 그러면 우리도 잘 먹고 운동 잘하면 감기 안 걸리고 잘 크듯이 나무도 그렇게 키워놓으면 그래도 어쩔 수 없을 때는 약을 그때 차선책으로 주는 거지, 미리미리 때 되면 약 치다 보니까 얘들이 할 일이 없어지고 건방져 갖고 오냐오냐 키운 자식은 병죽으리 하듯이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그걸 누가 모르나? 줘도 안 먹잖아요. 들어가질 않잖아요. 특히 칼슘 안 들어가잖아요. 그죠? 여기는 오늘 그거 보러 온 거예요. 딱 하나예요. 강의 5분이면 끝나요. 양분을 줘도 안 먹는데 잘 들어가게 하는 방법, 그거 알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나 다 공짜로 농사 질라거나 비료 좋은 거, 퇴비, 양분 다 알아서 주죠. 그런데 안 들어가니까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여기까지 온 거잖아요. 이게 지금 와가지고는 애써서 이렇게 많이 생산하고 열심히 일했는데 농약을 무분별하게 친 우리 농민들을 주범으로 몰아가지고 죄인 만들고 느낌이 좀 기분이 썩 좋지 않아요. 근데 사실은 따져보면 우리가 공부 열심히 안 한 탓도 있습니다. 옆집 가서 물어보려고 하고 받아 적긴 적었는데 받은 용지도 메모지도 잊어버리고 자꾸 잊어버리다 보니까, 그러고 힘들게 하니까 자꾸 공부를 안 하시니까 젊은 애들이 안 배우려고 도시 나가서 빚만 지고 들어오고. 그래 우리는 공부를 해야 돼. 이제는 어쩔 수 없어요. PLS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그렇죠? 근데 PLS는 잘 생각해 보니까 위기가 아니라 오히려 기회다. 여기 왔잖아요. 여기 왔잖아요. 그죠? 농약 안 쳐도 될 만큼 나무를 튼튼하게 짱짱하게 키우는 방법이 별거 아니라는 거예요. 촉매제 하나만 알면 돼요. 칼슘과 미네랄이 잘 들어가면 지금 질소 위주로 키웠으니까, 그죠? 뭐 질소는 뭐 17-도 부족해서 23- 쓰고 유기질 비료도 질소 많은 거 쓰고, 그 질소는 내가 볼 때 잎이 시퍼렇게 올라오니까 내가 만족하는 거지. 얘 나무는 완전히 그냥 문열이들의 그냥 껍데기만 큰 거예요. 근데 병이 오면 다 무너져요. 노균도 금방 오고 키워 먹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선택하고 가다가 그 위주로만 가고 마음 편하게, 아이고 이제 잘 큰다, 이제 잎도 크고 잘 올라오니까 마음 좀 편하게 잠 좀 자겠다 하는 사이에 얘는 병 걸리는 거예요.
약해가지고. 바이러스 오면 어림도 없고 그냥 다 무너져 버리는 거고. 이제 바이러스에 걸려서 죽어가던 나무가 살아나는 신기한 거. 완전 어디서 얘기 잘못 들으면 사기꾼 같은 소리가 여기서 나온 얘기들이고 이 공장 현장에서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자, 첫째 포인트는 관전 포인트. 지금까지 황은 이제 유황 공장이니까 황은 가성가리에 용해서 썼어요. 녹지 않으니까. 가성가리가 뭐죠? 청산가리 원료. 어머니 청산가리가 뭔지 알죠? 네. 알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죠? 사람 죽일 때 쓰는 게 청산가리거든. 그 극약에다가 황을 갖다가 녹여서 쓰는 것이 가성가리 용해서 지금까지 썼다고. 그러니까 그 독성을 이용해서 흰가루는 잡을지 모르지만 비닐상하고 파이프 무너지고 그걸 만지는 사람도 막 기도가 타들어가고 얼마나 위험해요. 방독면 쓰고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약해도 있고 미생물도 문제가 되고. 그런데 그것을 믹서기로 갈아버릴 겁니다. 믹서기가 아니라 나노기계로. 그 현장 보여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황이 살균제인데 어떻게 유황을 미생물에다가 대사시키느냐. 사실은 옛날 어른들은 그런 방법을 해왔어요. 그 시골의 노인들은 알아서 이렇게 이렇게 해왔는데 그걸 규명하고 산업화를 하지 못해서 그랬던 것이지, 그게 제가 실제는 첫 개발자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개발자예요, 사실은. 그걸 어떻게든지 비용도 싸게 하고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것만 제가 가지고 있는 것뿐이죠. 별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하면 황을 화학반응을 일으키지 말고 자연 그대로 쓰는 방법만 찾아내는데 거기에다가 미생물을 얹는 겁니다. 저 안에 공장이 시끄러우니까 제가 조금 설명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미생물 중에서도 방선균. 방선균은 우리 토양이 가지고 있는 균의 70%가 방선균이에요. 흙냄새 일으키는 게 방선균입니다. 그 방선균 중 70%는 스트레토마이세스라고 하는 항생제, 항생물질이 나오는 아주 좋은 치료제들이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땅은 돌려짓기를 하고 자연농법을 하면은 스스로 자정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원래. 근데 화학비료 쓰고 농약 쓰고 같은 것만 막 세종시 옛날 복숭아 유명했잖아요. 그런 식으로 쫙 나가야 되니까, 연작작 해야 되니까 땅이 제 기능을 못했던 거지. 근데 그것을 제대로 돌려주려면 너무 질소, 인산, 가리 위주로 왔던 것을 다시 되돌아보는 거예요. 칼슘과 미네랄. 그걸 붙여주는 게 황이라는 거예요. 황. 황은 살균제를 알고 있었잖아요. 황이 물질 운반하는 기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뭐든지 붙여가지고 같이 들어가요. 저 혼자 안 들어가요. 그리고 인산과 같이 불용화가 되는 양극 덩어리를 음극으로 바꿔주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마이너스 2개가 뛰어 가져가는 거거든요. 자, 미생물도 대사할 수 있지. 그 다음에 항생물질, 천연 항생물질, 우리 땅에 이제 부족해진 걸 집어넣어주지. 황이 물질 운반 기작에 의해서 그걸 같이 붙잡고 넣어주지. 그럼 그놈을 먹으면 나무가 잎사귀가 도장막이 왁스층이 형성돼가지고 두꺼워요. 그리고 잎이 위로 섭니다. 여름에도. 복숭아가 경도가 단단해지고 당도가 올라갑니다. 꿈 같은 일이 이루어집니다. 그 유튜브 최근 거 보셨는지 모르지만 참외 있죠, 참외. 2m 올면서 떨어뜨려도 안 깨져요. 이 앞에 갖고 와서 PD가 이틀인가 3일째 날 참외 가지고 제기차기라도 안 깨져요.
참외가 아니고 럭비공 같습니다. 럭비공. 깨졌네요. 참외는 참외 맞네.
막 떨어뜨려, 몇 번 떨어뜨려도. 그렇게 야물게 경도가 나와요, 이제. 왜? 그냥 상식적으로 오늘 교육 안 받았다고 하고도 생각해 봅시다. 황하고 칼슘하고 들어간다는 보장만 있으면 야물어질 거예요. 그죠? 당도 높아지고. 근데 황을 지금까지는 가성가리에 용했었기 때문에 제 값을 다 못 찾아 먹은 거예요. 여기는 나누기로 갈아버리고 미생물에 대사시키는 꿈 같은 일이 이루어지는 현장입니다. 오늘 그거 보시고 하나 이제 저 세미나실 들어가셔서 동영상도 보시고 그동안 궁금했던 거 저한테 질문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1시간 내지 1시간 반이고요. 화장실은 요 농산TV 건물 뒤에도 있고 공장 안에도 있고 요 끝에가도 있고 이 건물 앞에도 있고 여러 군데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따라오시는데 안에는 이제 공장이다 보니까 앞을 잘 보십시오. 여러 번 오다 보면 부딪힐 수도 있고 발에 걸려 넘어질 수도 있으니까 보시고, 냄새는 그 막걸리 발효하는 듯한 시크름한 냄새가 날 거예요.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모두싹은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다 보여드릴 거예요. 빨간색 모두싹은 유기농 모두싹에다가 추가했어요. 서비스로. 가격은 같이 받고 붕소, 아연, 인산, 가리, 칼슘, 아미노산까지 그냥 서비스로, 보너스로. 근데 아연도 아주 수용성한 비싼 게 들어가서 나무에 넣으면은 얘가 왜 이런다니? 뭐 이러. 굳이 여기다 농약 칠 필요 없겠다. 이 말을 막 동네 사람께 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 농약방에서 빨간 걸 안 팔라고 그래요. 근데 농약방이 잘 몰라. 자, 병원에 갔는데 어떤 의사는 한 번에 딱 고쳐주는 병원이 있어 망할 것 같죠? 그 병원이 몇 터져요. 질질 끌어. 의사가 약 주고 병 주고 하면서 세 번, 네 번 오게 하는 병원은 환자가 없어요. 지금들은 다 알 거 다 알아요. 그리고 이 유튜브도 있고 이제 휴대폰 있어갖고 다 정보가 퍼져. 그러니까 그 의사는 병원은 허술해도 의사가 착해서 가면은 한 번에 낫고 준다. 그 병원은 몇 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빨간 모두싹 파는 농약방이 몇 터지겠어요? 아니겠어요? 그죠? 지금 당장은 막 두 보따리 세 보따리 팔아서 그 농약에서 돈 벌 것 같지만 이제 깨우치기 시작한다고. 굳이 농약 그렇게 안 써도 될 것을 말이야. 괜히, 예? 저 우리 아들 약치라고 하고 내 자식 말이야 농약 마시게 하고 괜히 그랬구만, 이런 생깁니다. 유튜브 보면 나오죠. 한 67세 되신 어머니가 우리 애 잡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약 뿌리는 참외밭에 농약 안 치는 것만 해도 이게 어디냐고. 그러니까 우리는 조금만 공부하면 됩니다. 오늘은 약간 공부하는데 그렇게 안 들어간다고 하는 영양분을 잘 들어가게 해주는 촉매제가 황이었더라. 그 황을 가성가리에다 용해했기 때문에 그걸 못 얻어 먹었는데 여기 와봤더니 어려워도 힘들어도 갈아가지고 막걸리처럼 만들어서 미생물하고 섞어가지고 잘 들어간 게 있더라.
첫째, 가격도 싸더라. 25마리에 16,000원이면 할만하죠. 농약값이잖아요. 그죠? 그거 500평 뿌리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러다가 병이 왔다. 그러면 3만원치 넣는 거예요. 두 병 넣는 거예요. 평상시에 한 병만 넣고 25마리에. 500평, 1000평 뿌리죠. 요새 마늘 같은 거는. 자, 가성비도 높고 가격도 저렴하면서 새로운 걸 알게 되는데 그게 별거 아니라는 거지. 옛날부터 있던 거죠. 이미 타이센 있잖아요. 타이센은 황으로 만든 거예요. 농약 이미 황 하나 갖고도 이렇게 16가지가 등록돼 있는데 우리 모두싹은 23가지가 등록돼 있거든요. 계속 늘어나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방법이 있었다는 거지. 값도 싸게 할 수 있고. 근데 그것은 다 도둑놈들이다 그게 아니라 그동안 우리가 서로 몰랐던 것을 세상이 이렇게 빨리 바뀐다는 걸 이해하시고 공부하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설명이 길었는데 우리 장군면에서 오신 회장님과 여러분들한테 오신 것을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따라오실까요?
Here we go.